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말씀 묵상은 사도행전 8장 3절과 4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아멘. 자, 오늘 말씀에 보니까 사울이 교회를 잔멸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잔멸했다고 하는 것은 마치 그 시편 80편 12절과 13절에 보면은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숲속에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라고 표현하는 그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이 표현하고 같은 표현이에요. 잔멸했다. 마치 그 멧돼지들이 가면서 막 그냥 짓밟고 다 물어뜯고 다 먹어치우고 없애버리는 것 같은 그런 이런 모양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교회를 완전히 잔멸하는데 막 멧돼지 떼가 가면서 막 이렇게 잔멸하고 하는 것 같은 그런 표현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보면은요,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는 잘 이해를 못할 때가 많아요. 예, 알다가도 모르겠어. 아니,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어 라고 하는 일들이, 그 말들이 저절로 막 나올 때가 있죠. 정말 잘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암담한 현실을 만나게 되어질 때 참 당혹스럽지요. 우리는 아, 어떻게 이런 일들이 만날 수 있지? 어떻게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어? 아니, 주의 몸된 교회가 모처럼 이렇게 생겨서 막 이렇게 부흥하고 있는데 그냥 그만 그 박해가 일어나서 평비 폭발을 일으키고 다 세계로 흩어져 버리는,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단 말이야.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굉장히 당황스러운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근데 이제 신명기 32장 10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황무지 같은 데로 우리 환경을 인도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갑자기 황무지 같은 곳을, 그런 환경을 만날 수도 있어요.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 끔찍하잖아요.
자, 그러나 바로 그런 곳에서 하나님께서 만나신다는 거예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잖아요. 그와 같이 그 광야와 같이 힘들고 어려운 곳에서 하나님을 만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들어서 그 성막 가운데 임재하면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임재하시고, 그리고 그 뜨거운 햇볕을 구름 기둥으로 막아주시고, 그 추운 밤에 불기둥으로 그들을 히타를 틀어주시고 그들을 보호하셨다는 거죠. 그들이 굶주릴 때 만나를 내려서 먹여주시기도 하셨고, 그들이 목마를 때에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기도 하고, 그리고 그 반석을 쳐서 반석을 깨뜨려서 거기서 샘이 터지게도 하시고, 그렇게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참사랑과 하나님의 자비를 배울 수가 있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4절 말씀 보십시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바로 이것이었던 거죠. 왜 예루살렘 교회에 박해가 일어나서 그들이 사방으로 흩어지게 만들었느냐? 그것은 그들이 다니면서 복음의 말씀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사를 통해서 볼 때 이 박해와 순교는 교회 성장의 밑거름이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때부터 복음이 탈 예루살렘, 예루살렘을 벗어나서 사마리아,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인들이 가기 싫어하는 곳이었잖아요. 그런데 그 사마리아는 물론이고 페니키아, 그리고 지중해 어떤 곳이라든지 그들이 세계 각처로 흩어져 나가서 복음을 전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박해로 말미암은 이 역사가 교회 성장의 초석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아프간 사태도 마찬가지예요. 이걸 통해서 아프간인들이 밖으로 많이 나오잖아요. 그 안에서 잘 예수를 믿지 못했던 자들이 밖으로 나와서 복음을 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어지는 그런 길들이 열릴 수도 있어요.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황당한 일을 만나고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서 이해할 수 없는 사건들이 일어날 때도 그 배후에 역사하고 계시고 그까지 선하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광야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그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가 광야와 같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게 하여 주시옵고, 특히 지금 아프간 사태로 많은 그 피난민들이 있는데 하나님 그 난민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좋은 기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